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사기 십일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점점 하나님보다 가나안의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 민족의 지배로 놓이게 하였죠. 특히 요단강 동쪽에 살던 백성은 암몬의 지배를 받게 되었는데 그들이 얼마나 악난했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절로 회개하며 나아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사사, 즉 지도자를 세우기 위한 한 사람을 주목하게 됩니다. 바로 그가 입다였습니다. 입다는 길르앗 땅에 살던 큰 부자의 아들이었는데 창녀에게 태어났다는 이유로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결국 오갈 데가 없어진 입다는 도브로 가서 건달패를 조직해 이곳저곳을 약탈하며 살아갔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을 추방하는 데 일조했던 그 길르앗의 장로들이 찾아옵니다. 암몬과 전쟁을 치를 그 지휘관이 되어달라는 것이죠. 아니, 쫓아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하니까 입다는 그 제안을 이런 지하에 거절해버립니다. 그러자 장로들은 입다에게 전쟁에서 이기면 통치자로 세워주겠다는 엄청난 제안을 하죠. 잠시 고민하던 입다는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였고 지휘관의 신분으로 길르앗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의 아픈 과거의 그 상처에 얽매여 있기보다는 현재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한 결과였습니다. 이렇게 전쟁에서 총지휘관이 되어 길르앗에 돌아온 입다는 먼저 암몬의 왕에게 사절단을 보내어 자진해서 물러나달라고 권합니다. 그러나 암몬 왕은 코웃음을 치며 거절했고 입다는 전쟁을 준비합니다. 자신과 길르앗의 운명이 걸렸기에 꼭 이겨야만 했던 것이죠. 그래서인지 입다는 전쟁에 앞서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 저를 이 전쟁에 이기게 하시고 무사히 돌아오게 하시면 저희 집에서 제일 먼저 저를 맞으러 오는 그것을 번제물로 바치겠다고 서원합니다.
얼핏 보면 믿음이 좋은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깊이 생각해 보면 강렬한 재현의 그 이면 속에 반드시 이겨야 하는 그 불안이 담겨 있는 고백입니다. 비장한 서원을 한 입다는 전쟁에 나갔고 완벽하게 이겨서 돌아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셔서 된 일들입니다. 승리를 거두고 의기양양해서 돌아온 입다. 그런데 잠시 후 입다는 엄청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하죠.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맨 먼저 그의 딸이 나오자 입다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통곡하며 자초지경을 설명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딸은 놀랍게도 하나님께 서원하셨으니 그대로 하십시오라며 서원대로 번제로 바쳐집니다. 가장 기쁜 순간 직후에 벌어진 가장 슬픈 사건이자 가장 애통한 결말입니다. 이 일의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지 못하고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거래를 하고자 한 입다의 불안함에 있었습니다. 그 불안함이 즉흥적인 말과 경솔한 행동으로 이어져 입다는 승리의 주인공이 아닌 비극의 주인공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불안한 일을 만날 때 해야 할 일은 주님, 이 결과가 어떻게 되든 그냥 주님께 맡깁니다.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불안해하지 말고 내가 앞서려 하지 말고 오롯이 주님 앞에 맡기십시오. 그러면 온 세상을 통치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좋은 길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불안한 곳이 어느 곳에 있습니까? 가장 불안했던 우리의 그 모습, 우리의 생각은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서 우리 결과가 어떠하든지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이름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뜻을 소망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그 고백으로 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작은 것에 늘 흔들립니다. 무심코 뱉은 말과 행동으로 인해 후회하는 일도 수없이 많이 일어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부터 이 감정이 요동칠 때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생각하며 절제하게 하셔서 마지막에 영원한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